마태복음 12장 7절 8절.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우둔한지 그들 자신은 몰랐지만 지금 우리가 복음을 알고 나니 그 실체를 훤히 알 수가 있습니다. 12장 초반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을 길을 갈 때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주변 밀밭에 이삭을 몇 개 잘라서 비벼 먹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해봤습니다. 이삭 몇 꼬투리를 잘라 손에 넣고 몇 번 비비면 잘 익은 밀은 그대로 껍질이 벗겨지고 하얀 밀이 드러납니다. 그것을 먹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오죽 배고팠으면 그랬을까요? 사실 구약의 율법에는 나그네들이 길 가다가 남의 밭에 이삭 몇 개를 잘라 먹는 것은 허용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바리새인들은 왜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했을까요? 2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따진 내용이 나옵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그들이 문제 삼은 것은 바로 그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나름대로 철저하게 살려고 하다 보니 스스로 규정을 많이 정했는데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조항들을 세세하게 기록하고 또 지켰습니다. 그 규정에 의하면 제자들이 밀 이삭을 비벼서 먹은 것을 두 가지 죄목으로 정한 것입니다. 즉, 이삭을 딴 것은 추수, 비벼댄 것은 탈곡의 행위로 본 것입니다. 안식일에 추수와 탈곡을 한 죄목을 가지고 예수님께 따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황당하고 바보스러운 궤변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 봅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위 자체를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자비의 마음과 온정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진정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웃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그 온정으로 사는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예배 드렸다는 그 의식에 갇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배 드렸으니 되었다. 예배는 드리고 해야지. 예배는 드렸으니 일하러 가도 된다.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우리 속에 있지는 않은가요? 예배 시간만에 그 예배가 다는 아닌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진정성 있는 삶을 살아서 복된 하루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